공을 내가 자세 이렇게 낮췄어요. 하나, 둘, 낮춰서 공을 쳤을 때 지금 어떻게 하냐면 딱 하나 스타트 하면서 이렇게 됐다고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온다고. 네, 그냥 낮춰다 왔으면 그냥, 그냥 그대로 와야 된다고 이렇게. 내가 상체는 그냥 그대로 유지해요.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와줘야 된다고. 내가 공을 어차피 자세 낮췄죠. 근데 제가 갑자기 언더를 떨궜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상체 이렇게 서서 이렇게 와 다시. 내가 자세를 낮췄잖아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와야죠. 몸의 중심이. 이게 그래프가 갑자기 서버리면 이렇게 돼버린다고. 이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져야지 내가. 지금 그대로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준비했다가 상체 세워버리면은 떴다가 다시 죽겠잖아 이게 지금. 그렇죠? 낮춘 상태 그대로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지금 공을 치면서 언더를 하러 게임할 때 마찬가지예요. 내가 자세 이렇게 낮춘 상태인데 상대방이 갑자기 뭐 모션 드롭을 했다. 툭 떨궜다. 근데 앞에를 제일, 그러니까 이게 노터치가 나온 가장 큰 이유가 수비를 자세 낮췄는데 앞에 지금 갑자기 서버려요. 섰다가 이렇게 와요. 이렇게. 그죠? 그게 아니고 낮춘 상태에 떨어지면 그냥 그대로 오면 칠 수는 있어요. 지금 치잖아요. 처음에 못 쳤는데. 그죠? 자, 갑자기 자세 서버리잖아요. 지금. 낮춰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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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야지. 자세 낮추세요. 무릎 나 무릎 굽히고. 그렇죠. 무릎 굽히고 그대로 유지. 내가 스타트를 하면서 공을 채우고 스타트 했을 때 딱 시작하잖아요. 시작하면서 내 몸이 이렇게 서버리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처음에 딱 보실 때 반응 자체가 내가 상체 쓰는 게 아니고 내가 반응 자체가 앞으로 이렇게 나갈 준비를 해줘야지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은 육상 선수들이 준비 딱 하잖아요. 여기서 낮춰서 이렇게 천천히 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걔네들이 갑자기 스타트했는데 바로 딱 쓰진 않잖아요. 이렇게.